안녕하세요. 아라메디컬그룹 더 오프닝 부동산 공인중개사 양재찬입니다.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여 자녀들에게 상속하려는 건축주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건축 계획 시 건축주들께서는 불안하시니 주변의 지인들과 상의하게 되고 지인들의 의견을 믿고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변 지인 중 메디칼 빌딩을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메디칼 빌딩에 대하여 약간의 지식과 경험이 있지만 메디칼 빌딩을 직접 신축하는 경험이 부족하여 막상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거나 크나큰 오류를 범하는 경우를 최근 상담을 하면서 종종 보게 되어 오늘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려는 건축주분들이 주의하거나 알아야 할 점에 대하여 다시 정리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메디칼 빌딩을 운영하게 되면 많은 장점, 즉 병원의 특성상 안정적으로 장기간 임대를 하게 되고 공실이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병원은 멋지게 인테리어하고 건물을 깨끗하게 사용하므로 건물 가치가 상승하는 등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려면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의 준비도 필요합니다. 우선 일반 상가보다 더 많은 임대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너무 큰 기대를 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의사들 입장에서 메디칼 빌딩의 장점은 있지만 주변 다른 건물보다 임대료가 높으면 병원 운영의 경쟁력이 떨어지므로 의사분들이 선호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가성비 좋은 건물을 신축하여야 하며 렌트프리 등으로 임대 수입의 발생 시점이 느려진다는 것도 감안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좋은 메디칼 빌딩을 만들려고 한다면 층별로 어떤 진료 과목을 어떻게 엠디할 것인지 사전 계획하고 그 계획에 따라 진료 과목을 입점시켜야 합니다. 특히 내과 등 급여 진료 과목과 직계 효과가 큰 정형외과의 유치 계획을 잘 수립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인내심을 갖고 계획에 따라 병의원을 유치하여야 좋은 메디칼 빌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메디칼 빌딩 신축 시 주의할 점에 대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층별로 가능한 넓은 전용 면적 확보가 필요합니다. 최근 개원하려는 병원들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하여 고객의 대기실 등을 확장하거나 서비스 공간을 넓히는 등 공간을 여유 있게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층별 면적이 적으면 두 개 층 이상을 사용해야 하는데 두 개 층 이상의 연층을 사용할 경우에 관리비 및 진료시간 낭비가 많아 의사분들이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층별 전용 면적이 오십 평 이하 건물의 경우에는 서울 강남에도 임대가 잘 되지 않아 공실기간이 긴 상황입니다. 두 번째, 층별 바닥 면적이 큰 평수의 건물을 신축할 경우에는 면적 분할을 대비하여 설계하고 건축을 하여야 합니다. 한 층에 여러 개의 병원이 입점할 경우에 분할할 진료 과목별로 노출 및 면적 활용이 편리하도록 계단, 엘리베이터, 화장실 등의 위치를 엠디하고 설계하여야 합니다. 그래야 건물 안쪽에 위치한 공간도 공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건물 층수가 높고 건물 전체의 면적이 큰 빌딩의 경우에는 층별로 유치할 진료 과목과 전용 면적에 대하여 사전에 엠디 계획을 잡고 그 계획에 따라 임대를 하여야 합니다. 꼭 저층 및 큰 면적을 선호하는 진료 과목이 있는데 급한 마음에 먼저 임대 신청한 작은 면적의 진료 과목이 원하는 층수와 위치에 임대를 주게 되면 남은 공실을 임대하는 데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료 과목별 유치할 최소 면적 및 유치할 층수를 정하고 유치하는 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인내심을 갖고 사전 계획에 따라 임대를 진행하여야 큰 면적의 메디칼 빌딩은 공실 없이 전체를 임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건물 지역 및 위치에 따라 유치할 수 있는 진료 과목과 면적의 한계가 있으므로 병원으로 유치할 층수와 면적을 잘 판단하여 정하고 나머지 부분은 병원과 잘 어울리는 업종으로 계획성 있게 임대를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토지 면적이 작을 경우에 토지 면적 대비 건축 면적이 넓은 건축이 필요할 경우, 즉 용적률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객에게 편리하고 병원의 노출이 잘 될 수 있는 구조의 메디칼 빌딩을 설계하고 신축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용적률을 높이기 위하여 주차장 입구와 램프를 무리하게 설계하여 입차 및 출차가 힘들거나 주차가 힘든 경험을 한 고객은 다음에는 건물에 방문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을 잘 아는 의사들은 메디칼 빌딩의 주차 편리성에 대하여 매우 관심을 갖고 있으므로 설계할 때 필히 주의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처음부터 토지를 소유하고 있던 건축주는 본인이 소유한 토지만으로 메디칼 빌딩을 건축하려는 경향이 많습니다. 경쟁력 있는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려면 경쟁력 있는 전용 면적을 확보해야 되고, 노출이 잘되고 편리한 주차장을 만들려면 주변 토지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건축할 때는 다소 부담이 되더라도 가능하면 필요 토지를 추가 확보하고 경쟁력 있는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는 것이 나중에 공실로 인하여 후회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반풍수 집안 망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토지를 추가 매입하여 메디칼 빌딩을 신축하는 것이 좋을지 등 판단하기 힘든 경우 경쟁력 있는 빌딩을 신축하려고 하시면 꼭 전문가의 상담을 받고 진행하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메디칼 빌딩 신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